유튜브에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려면 또 한 가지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. 전에 없던 건데 또 새롭게 생긴 것 같습니다. 일단 자신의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가서 실시간 스트리밍 하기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시작하기라는 이런 버튼이 있어요. 요걸 누르면 어떻게 되느냐, 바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십사 시간 후에 이용 가능하다는 이런 문구가 뜹니다. 이 자세히 알아보기를 눌러서 여러 가지 도움말을 볼 수 있는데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는 얘기는 없어요. 그냥 이십사 시간 후에 채널에 문제가 없으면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수 있다, 이런 내용입니다. 그 전에 자신의 채널이 인증이 돼 있어야 돼요. 요 자신의 전화번호로 인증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 전에 올린 그 썸네일 관련 영상에 인증하는 그 과정이 나와 있는데 어렵진 않아요. 그냥 자신의 전화번호를 이용해서 인증을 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것까지 완료가 돼 있고 아까 그 과정을 거치면 여기 이렇게 보류 중이라는 이런 메시지가 있습니다. 이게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사용이라고 바뀌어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이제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어, 실시간 스트리밍 할 수 있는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. 물론 실시간 스트리밍을 유튜브에서 하는 게 아니라 오비에스나 엑스스플릿을 이용해서 방송을 하게 되는 거죠. 어찌됐든 자신의 채널에 문제가 없으면 이십사 시간 후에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고요. 간혹 며칠이 지나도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유저들이 있었어요. 이런 것들은 유튜브에서 직접 알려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추측할 수밖에 없고요. 많이 나오는 얘기가 저작권 관련된 문제가 있지 않았느냐, 이런 얘기가 제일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. 뭐 유튜브를 하다 보면 또 앞으로 여러 가지 또 장애물들이 또 생길 거예요. 그런 것들 또 같이 또 헤쳐나가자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